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clears throat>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날 많은 경영학자들은요, 한 사람의 천재가 세상을 바꾸는 일은 신화에 불과하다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일은 예상치 못한 생각의 연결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며, 혁신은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의 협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혁신의 천재라고 불렸었던 스티브 잡스에게도요, 공동 창업자였던 스티브 워즈니악이 있었고, 빌 게이츠의 성공의 그 뒤에도요, 스티브 발머라는 전략가가 있었던 것입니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도요, 언제나 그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던 전략가이자 심리학자였던 스티브 윌리엄스라는 캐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국의 마오쩌둥 주석에게도요, 그를 따르고 있었던 저우언라이라는 최측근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마오쩌둥이 위대한 중국의 주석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에게도요, 요압이나 아비새, 나단 선지자 같은 훌륭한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훌륭한 조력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강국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는요, 참 안타깝게도 그러한 훌륭한 조력자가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당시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세계를 정복하였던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이 아하수에로 왕은요, 자신을 반대하는 모든 반란 세력들을 다 진압한 뒤에 3년 만에 이제 왕위가 인정이 되자 이를 축하하기 위해서 큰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잔치가 시작된 지 7일 정도가 되었을 때 왕은 주흥에 못 이겨서 자신의 아내였던 왕후를 자랑하고자 초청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왕후는요, 이를 거절하게 되죠. 이에 왕은 분노하게 되고 그 생각들을 자신을 따르고 있었던 모든 손님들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고대 바사 제국의 법도에 따르면요, 남녀의 공간은 분명히 분리되어야 되는 게 맞았습니다. 잔치도 따로 열어야 됐던 것이죠. 때문에 왕후 와스디도요, 여자들만을 위한 자치를 이미 다른 곳에서 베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무엇입니까? 이러한 법도를 깬 것은 주흥에 취해 있었던 왕 아하수에로였던 것이죠. 그러나 왕이 이 일에 대하여 물어볼 때에 아무도 왕의 잘못을 지적하고 올바른 이야기를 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 모여있던 사람들은요, 14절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의 첫 자리에 앉아 있었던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 중에 므무간이라는 지방관이 왕의 분노를 알아채고 왕이 이미 왕위를 폐위하려고 결심한 것을 눈치챘던 것이죠. 그리고 그에 대한 합당한 이유를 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옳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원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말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왕과 왕후의 문제는 단순히 부부간의 불화라기보다는 국가 전체의 질서를 붕괴시킬 만한 사건으로 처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므무간에 따르면 와스디 왕후로 인하여서 왕국의 모든 아내가 남편의 말을 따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멸시하게 될 것이고 나라 전체가 멸시와 분노로 가득 차게 될 것이라고 긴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조서를 내려서 왕후 와스디를 폐위하고 모든 여인들이 남편을 존경하게 하도록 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야기 어떤 이야기입니까? 정말 얼토당토한 그런 이야기이죠. 그런데 이 얼토당토한 법을 술에서 채 깨기도 전에 이 비상식적인 그 회의를 통하여서 신속하게 제정되고 선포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도 이 법의 위법성에 대해서는 경고하지도 조언하지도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기적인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듣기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관계가 깨어지게 되고 주변 사람들이 더욱 힘들어지는 모습 가운데 나아가게 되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와 함께 더불어서 우리의 주변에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잠시 딴 생각에 빠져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었을 때 올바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동역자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들도 상대방이 듣기 좋은 말만을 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올바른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 주변 가운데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내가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그리스도인 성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주님, 우리 스스로 아무리 뛰어난 자라고 할지라도 혼자서는 많은 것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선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 또한 그러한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이 연약한 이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이 믿음만이 내가 살아갈 길이며 이 믿음만이 나를 지킬 수 있음을 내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오직 이 믿음만이 내가 살아갈 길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